이번에 들어온 인턴 내 조카인 거 알지? 왜 정직원 채용 안 된 거지?
말하자면 너무 긴데요.
말해봐.
그 꽃 어제 물 줬어요.
오늘 또 주면 안 돼요?
열흘에 한 번만 주면 돼요.
오늘 주고 싶은데 까먹으면 어떡해요?
달력에 써놓던가 하면 되잖아요.
그냥 오늘 주면 꽃이 알아서 하지 않을까요?
시안 맡긴 거 왜 마음대로 색을 바꿨어요?
초록색 너무 촌스러워요. 회색이 낫지 않아요?
고객이 원한 건 초록이잖아요.
그럼 포인트로 조금만 넣을까요?
초록이 메인 컬러라고요.
하지만 회색이 더 이쁜데.
아니요, 이미 몇 번 수정한 거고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줘요, 제발.
팀장님 너무 무서워요.
전자레인지에 돌리게요?
네, 왜요?
호일 넣으면 안 되는 거 몰라요? 금속이잖아요.
그럼 어떡해요?
다른 용기에 덜어서 해요.
안 씻은 거면 어떡해요?
마음대로 하세요.
결국 사고치는 인턴.
아직 어리잖아. 잘 알려주면 되지.
데리고 일할 사람은 저잖아요.
이미 직원 채용해준다고 다 말해놨는데 어떻게 그럼?
그럼 이사님이 데리고 일하세요.
삼촌, 내가 밀크티 사왔어.
근무 시간에 왜 이렇게 돌아다녀? 회사 안에서 삼촌이라고 하지 말랬지.
이거 엄청 유명한 거야, 먹어봐.
당뇨라 단 거 못 먹어.
그래도 한 입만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의사가 단 거 먹지 말라고 했다고.
여러분 주위에도 이런 사람 있나요?